자, 봐라. 계급의 크기는 계급의 크기랑 계급값하고 구분을 잘해요. 요거지. 여기에서부터 여기. 계급 크기는 여기에서 요거 빼면 얼마인데?
20, 20, 20,
22. 여기에서 요거 빼도 22. 전부 다 얼마인데? 22. 그럼 계급의 크기는 얼마입니까? 물어보면 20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계급 값은 뭐냐면 26에서 260에서 270이다. 이거. 요거 두 개 더해가지고 양끝값 맞지? 나누기 2 하면 된다. 그러니까 저번에 뭐라고 질문했냐면 선생님 280 미만인데 280은 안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279하고 260 두 개 더해가 2 나눈 거 아니에요. 이렇게 했거든. 그럴싸한데 머릿속에서 자연수만 있기 때문에 그런 질문을 할 수 있는 거야. 조금만 더 사실은 세밀하면 미만이란 건 799.999도 뭔데? 되잖아. 그게 말이 안 맞다고. 그냥 정의라고 정의. 계급값은 이거 이상 이거 미만이랬으면 이거 두 개 더해가지고 2 나누면 끝. 그냥 계산 미만은 이거 안 들어가잖아요. 79 해가지고 두 개 2 나눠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하는 질문은 머릿속에 자연수라는 세 개밖에 209, 내 말 맞지? 299.999 이런 식으로 하면 한도 끝도 없으니까 그냥 정의를 내렸다. 이때는 정의를 활용. 그러면 이제 물음이 어떤 물음이냐면, 자, 일단 도수부터. 도수는 사람 수라고 해라. 자료 속하는 자료의 수 이라면 안 와닿잖아. 그냥 사람 수, 알겠지? 1인당 뭔데? 1인당 급수량 조사에 표 나타내는 이래 돼 있지. 그냥 도수를, 이때는 도수가 장소를 의미하거든. 장소를 의미하는데 그냥 사람 수라고 생각해라. 그러니까 어떤 물음이냐면 계급 값이 있잖아. 계급 값이 70인 도수는 물어본단 말이야. 얼마나 대답해? 계급값. 이 계급값 2라고 대답해야지.
100, 왜요?
계급값이 270인 도수는 물어봤잖아. 이 계급이잖아. 그 계급값은 얼마?
아, 맞네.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그거 물어본다고. 그거 안 물어봤네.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의 계급값을 물어봤거든. 사람 수가 제일 많은 데거든. 6이지. 요놈의 계급값을 물어봤다고. 대답은 뭐라고 해야 돼? 이거 두 개 더해가지고 2 나눠야 되지 않겠나?
그러면 280 더하기, 아, 280 더하기 300 나누기 2.
아니, 요거랑 요거 더해가 계급의 양끝값, 이게 양끝 아이가. 원래는 두 개 더해가 2를 나눠라고 하는 게 계급값이거든. 그런데 약간 요령을 피워보자. 일단은 이거 다 보면 이거 두 개 더해가 2를 나눠야 돼.
이거 틀렸네.
그런데 자, 내가 하고 싶은 얘기가 딱 그냥 하나인 거야. 집중. 그 계급의 크기가 전부 다 22. 결론부터 먼저 말하고, 계급의 크기에다가 이제 2를 나누고 280에다가 더하면 돼. 그 계산이 훨씬 수월해. 이게 결론이야. 느낌은 맞는 것 같은데 수학적으로 어떻게 증명하나. 이게 정의거든. 자, 한번 생각해보자. 원래 정의 그대로 하면 208 더하기 300 해야 되잖아. 근데 잘 봐라. 신기하네. 2분의 200, 300을 어떻게 나누냐면 80 더하기 20 이렇게. 그러면 280이 있으니까 2지. 1. 그럼 내 하는 말 맞지 않나? 요렇게 하면 뭐 되는? 282 요렇게 하면 뭐 되는? 12. 내 말 맞지? 증명을 해줬으니까 앞으로 어떻게 하면 된다? 계급의 크기에다 280에다가 나누면 이 두 개 합하는 것보다 시간이 약 1분 정도 절약이 된다. 이거 계급값 얼마인데? 요 구간의 계급값 뭔 뜻인지 알겠지?
310.
자, 해보자. 계급의 개수는 5이다. 이게 하나하나가 다 계급이자. 계급의 크기는 이거 맞나? 계급의 크기를 뭐라 한다? 여기서 5 뺀 거랬지.
네, 20.
도수 총합은 이거 다 합한 거 아니야? 이거 합한 4m랬지.
맞아요.
자, 300m 이상인 곳은 뜻 살려야 되겠네.
300 이상이면 도수가 4인 거.
4, 5, 3을 해야 되겠네.
10 맞아요.
할 수 있겠죠. 그럼 요거 기반해서 나머지 또 풀면 돼. 띄엄띄엄 풀고 중간에 거는 누가? 자, 계급의 백분율. 기억이 잘 안 날 수가 있어. 대표 문제만 하기 때문에. 자, 계급의 백분율. 요 뒤에 내용을 보고 암기를 잘 하려면 뒤에 내용을 보고 앞서가지고 있잖아. 요 말만 보고 있지. 예상을 미리 해본다. 계급의 백분율은 뭐야? 계급의 백분율. 각. 근데 이 뒤에 뜻 안 보고 요것만 듣고 요것만 보고 예상을 하면 그게 암기를 잘하는 거야. 백분율. 내 공부하는 방법 잘 봐라. 각 계급, 응? 각 계급이라 했으니까 좋다. 요 계급이라 치자. 이렇게 하겠지. 백분율. 백분율은 많이 들어봤고, 분율이라는 건 비율이지, 비율. 맞지? 아, 비율? 그러면 요 계급의 비율? 그러면 각 계급이 요렇게 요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 총 합한 것 중에 35명이. 아, 요 계급에, 맞나? 요 계급의 비율 보내면 이렇게 좀 예상할 수 있잖아. 백분율이랬으니까 안 맞네. 전체를 100으로 봤을 때 이거 곱하기 뭐 하겠는데.
100.
아, 맞는지 한번 보자. 공부는 이렇게 하는 거야. 예상이 맞지? 전체 사람, 요 계급에 해당하는 사람 수의 비율에다 곱하기 100을 하면 됐지. 그러면 그럼 2번도 봐봐. 이거 공부하는 요령이다. 수진아 잘 본다. 이게 공부하는 요령이다. 또 새로운 내용이라 해가지고 이걸 또 그대로 또 받아들이고 밑에 문제풀로 적용하러 가는 것이 아니고, 그럼 요거 하나만 단단하게 외워놓으면 이건 저절로 어려지는 거거든. 그러면 각 계급 백분율 공부할 때 계급의 백분율 이 바로 안 나온다니까. 바로 안 나오니까 쌤 방금 말한 그 뉘앙스였지. 아, 각 계급, 요 계급에 해당하는 비율, 백분율, 백분율이니까 뭔지는 몰라도 곱하기 결국에는 100을 하게 될 것이다. 그럼 뭐냐면 모든 사람의 합에다가 요 계급에 해당하는 그 계급, 맞지? 그 계급. 여기 그 계급이란 말이야. 요 계급을 잡았다면 요 계급을 말하는 그 계급의 사람 수, 그 계급 도수 이래. 그러면 요 백분율이 얼마인지는 알았어. 지금 같은 경우는 뭔데? 백분율이 얼마인지 알았어. 계산해가지고 알았는데 요게 궁금할 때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100을부터 먼저 넘겨주는 거야. 100분의 뭐, 각 계급의 백분율 나눠주면 이게 없어지겠지. 여기다가 분모에 있던 게 여기 가서 뭐 곱해주면 되지.
그럼 그 계급에 사람 수가 나오는데, 사람 수가 나오겠네. 왜? 자, 이 문제를 풀면 문화의 반 학생이 35명이니까 여기에 해당하는 사람 수는 몇 명이고 일단?
7명.
7명. 그럼 문제에서 편의점을 9회 이상 12회 미만 학생의 전체의 몇 퍼센트인지 구해요. 9회 이상 12 미만 학생의 전체 비율 7이지. 35분의 7이지. 곱하기 100 아이가
7이랑
5다 이거.
20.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하고자 한 말은 뭐냐면 프로라는 걸 알았을 때 여기에 해당하는 사람 수를 만약에 모른다 치자고. 그럼 이쪽에 보면 총도수의 합에다가 이게 뭐 요 계급에 해당하는 거 모르니까 X를 하자. 요 곱하기 100 해가지고 20%가 나왔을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구하면 되는데 100을 먼저 나눠주고 이 비율이지.
네.
100분의 20이지. 곱하기만 하면 되겠네. X는 35 하면 될까 이거.
35.
일단 확률 바로 오른. 자, 오른쪽은 어느 공장에 생산되는 무게를 조사해도 무게가 240g 이상, 240 이상인 제품은 전체의 26%, 무게가 210 이상, 200 이상, 240 미만이 정상으로 인정될 때 정상품은 전체의 그래서 문제 네가 읽고 마음속으로 읽고 문제 풀이하면서 문제 뜻을 이해하지 말고 <clears throat> 240 이상이면 이거다 이거지. 이게 물건 개수잖아. 이게 차지하는 비율이 몇 퍼센트? 16%라 했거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난 바로 이렇게 쓰겠다. 전체 250 중에서 B 더하기 15 이게 비율이잖아. 퍼센트라는 거는 전체를 100으로 봤을 때 비율하고 이 두 개 같아야 될 거야. 뭐 곱하기 100하고 그렇게 억지로 하지 마. 그 의미라면 됐지? 그럼 여기 있는 뭐냐? 200, 아니 깜짝 250을 갖다 여기를 곱하면 되지. 그럼 B 더하기 15 100분의 26 곱하기 251도 곱하면 251이 되겠지. 그러면 요 210 이상 240 정상 제품 인정할 때 정상 제품 몇 퍼센트인가? 어디서부터 어디가 정상이다?
210에서 290.
210에서 240이지. B는
그냥 B를 구해 A를 구하시.
A 구할 필요는 없거든. 봐봐. 여기 있는 물건의 개수지. 여기 있는 물건 개수의 비율만 구하면 되잖아. 그러면 25하고 요 세 개 합친 것의 개수 전체가 250이야. 그렇지? 여기도 곱하기만 하면 돼. 100 하면 돼. 여기 전체 개수는 어디? 10, 이거 두 개 합치면 25지. 이거 30이라고 했잖아. 40이지. 55지. 그럼 250, 여기 있는 들어가야 될 수는 뭐야? 250에서 5를 빼면 되겠네. 얼마냐? 109, 250. 자, 50을 나눠보면 2되고 50을 나눠보면 5되잖아.
네.
요거 나누면 5, 35, 5, 9, 45 이래도 39 곱하기 2다.
답이 없는데요.
어? 틀렸다. 틀렸어. 아, 너가 코드인데 말지 마라. 누래진다. 210 이상. 10, 250에서 55 빼면 250. 50으로 나누면 2, 50으로 나누면 5, 9, 5가 아니고 5, 78%인데. B를 잘못 구했네. B를 구하기 위해서 250. B를 다시 한번 240 이상 인 제품 200, B 더하기 15, 250분의 B 더하기 15. 제품은 100분의 251과 곱하면 50으로 나누면 5, 2, 5. 아, 65네, 65. B는 얼마다?
5.
B가 50이야. 그럼 아까와 똑같이 해보면 210 이상 240 미만. 여기 있는 사람 수는 10, 60, 75지. 60, 75를 빼면 곱하기 50으로 나누면 5, 5, 3, 15, 5, 20. 곱하면 시간이
화장실 갔다 와도 돼요?
자, 오른쪽은 독서반 학생들 1년 동안 책을 읽은 권수 히스토그램이다. 이게 히스토그램이라 그렇게만 느끼면 돼. 계급의 크기는 4권이다. 이게 <clears throat> 도수 분포표를 도로 나타내면 이렇게 된다. 권수가 1년 동안 읽은 책 권수가 0권에서 4권인 사람은 아무도 없다. 이쪽이 저절로 뭔데 사람 수, 도수가 되겠지. 요게 뭐 계급이 되겠지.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 요걸 갖다가 4권에서 8권 읽은 사람은 4권에서 8권 읽은 사람은 몇 명? 3명. 뭘 해놓은지 알겠지? 그럼 마음속에 이걸 두고 이제 이거 보고 문제 풀면 된다. 계급의 크기는 몇 권씩인가? 계급의 크기 여기서 이거 빼면 된다지. 여기서 이거 빼면 된다. 맞지? 전체 학생 수는 뭐 다 합해야 돼? 도수 다 합해야 되지 않겠나?
5,
이것도 빨리 계산 진짜.
7,
10, 10,
6, 4, 2, 2.
6, 10, 아, 5, 10, 17, 32명. 자, 3번 답.
도서요?
계급 뭔데? 계급 값을 물어봤지.
맞아요.
그렇지.
24에서 28인
자, 퍼센트. 20권 이상이면 뭐하고 뭐를 대야 되지? 도수.
도수 20 이상이니까 확인해서 32 곱하기 8, 아,
이거하고 20권 이상 해야 돼. 맞지? 해야 되지 않겠나? 100. 이걸 5번을 한번 해보자. 근데 대표 문장 푸니까 한 개는 정확하게. 책을 8번째로 적게 읽은 학생.
216, 81,
여덟 번째로. 이게 몇 명이 있어? 이거지. 여덟 번째 여기 속해 있겠네. 맞지? 계급은 12권 이상 대표 문장 풀어. 똑같은. 나머지는 숙제. 지금부터 문제. 재석인의 반 학생들의 1분 동안 줄넘기 기록을 조사에 나타낸 찢어져 보이지 않는다. 기록이 보이지 않는다. 기록이 40 미만, 40회 미만의 학생이 전체의 40%. 근데 찢어져 보이지 않는다고 했지만, 그래서 문제에서 45, 40 미만 요 학생 물어본 거 아니야? 참 애매한데 여기 선이 가야지. 요까지는 안다고 봐야지. 근데 전체 학생 수로 알 수 있겠네. 왜냐면은 이게 5명이고 7명, 두 개 합치면 12명이지.
9명 아니에요?
그러면 전체 학생 수는 모르겠는데 14명에 해당하는 비율이 100분의 40이란 뜻 아니야. 그럼 요거 나눠주면 몇 분의 몇이고 5분의 2가 되겠네.
요 계산 어떻게 하지? 요 놈은 요로 가고 있지. 요 덩어리 자체가 요로 넘어오면 전체 학생은 여기 해당하는 사람 수를 구하면 되겠지.
네모가 10 아닌데.
자, 이거 5명, 9명, 이거 몇 명? 8명, 이거 몇 명?
3명.
3명. 이거 두 개 합치면 11명. 이거 두 개 합치면 14명. 합치면 25명이에요. 여기서 빼면 몇 명 되겠네?
어디서 32, 10, 4명.
전체 학생 수가 35명이잖아. 도수분포 다각형이었지. 도수분포 다각형, 왜 다각형이 되냐면, 우리 다각형 가만 보면 어떻게 생겼노? 이렇게 변으로 이루어진 도형 다각형이지. 꺾인 선으로. 꺾인 선이지. 꺾인 선. 그냥 도수, 뭐, 도수 뭐 다 외우는 것보다, 아, 이거 도수 다각형이다. 문제에서 뭐, 도수 다각형이다 하면, 문제 좀 풀면은 뭐 다각형이 난다. 그러면, 자, 이게 왜 그런지 한번 보자. 이게 이제 핵심적인. 계급의 개수를 셀 때, 양 끝에 도수가 0인 계급은 세지 않는다. 이게 무슨 말인지 생각해. 자, 여기 있지. 사실은, 자, 히스토그램 한번 생각해보자. 히스토그램 요렇게 있었을 거란 말이야. 있었을 건데, 뭔데? 요 가운데 값을 내가 뭐라고 얘기했지? 계급이 뭐지? 3에서 6, 그랬는데 요 가운데 값이니까 얼마? 뭐 4.5인가? 이게 가운데 계급 값에다가 사람 수를 딱 찍어준다. 알겠지? 얘는 뭔데? 0명이잖아. 가운데, 자, 가운데에다가 점을 찍어줘. 근데 여기 뭐라고 되냐면, 우리가 계급의 개수 살릴 때 어차피 0에서 3에서는 도수가 0이잖아. 얘는 계급의 개수로 살리지 않는다고. 계급 개수를 뭐부터 살린다고? 이것도 안 살리고 3에서 6, 6에서 9에서 12, 10에서 15 이렇게 살린다. 이 뜻이야. 요 점 개수 살리면 된다니까. 그냥 계급 개수 살릴 때. 그럼 이 계급 개수는 몇 개다고 얘기해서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양 끝에서 살리지 않는다니까. 1번인데. 도수분포 다각형과 가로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히스토그램의 직사각형 넓이. 이게 뭔 말이냐면 히스토그램을 복원해 볼게. 자, 지금부터 히스토그램 복원. 흘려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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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려대고. 네. 빨간색 칠한 것만 히스토그램. 이 문제에서 뭐라고 하고 있냐면, 이게 도수분포 다각형이고, 이 넓이랑 요 안속에 있지. 요 넓이랑 빨간색 넓이랑 같단 말이야. 느낌은 좀 같다, 같다. 히스토그램의 넓이. 자, 지금 한번 보여줘 볼게요. 자, 히스토그램 넓이 한번 보여야 되지. 3에서 6이니까 이 간격이 얼마지? 계급의 크기가 3이잖아. 요 사각형 넓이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곱하기 3 해야 되겠지. 도수는 일단 히스토그램을 먼저 6에서 9 일단 한 번만 지금 대표 문제 한 문제밖에 안 풀기 때문에 자세하게 해야 된다. 이 몇 명? 5명. 그 다음 9에서부터 10명, 10명인가? 그 다음 12에서 5.
2, 8, 15에서 18, 18에서 21, 1이 맞지?
1,
넓이는 이렇게 해야 된다. 요 사각형 넓이는 3 곱하기 3 해가지고 얼마 나와야 된다?
9, 15, 30 곱하기 3.
9 나와야 된다. 이거 3 곱하기, 그렇지. 그럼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전부 다 더해가지고 이래가지고 곱하기 3 하면 되겠지. 그럼 히스토그램 넓이는 어떻게 이루어져 있느냐? 요 넓이도 합쳐야 되고, 요 넓이도 합쳐야 되고, 요 넓이도 합쳐야 되고, 요 넓이도 합쳐야 되고, 수직선을 다 합쳐야 되거든.
빨리건
사다리꼴 내가 이렇게 그림을 다 그렸는데 사다리꼴 하나 이렇게 이거 더하기 부지런히 계산해가지고 같다 하면 별로 좀 무의미해. 과정에서 어떤 과정과 같으냐. 내가 지금 우선은 말 거냐면 요 사다리꼴 면적 열심히 구할 거거든. 요 사다리꼴 열심히 구할 거거든. 요거는 일단 남겨놓고, 요 사다리꼴 넓이 다 할 때 요거 더하기 요거 곱하기 이 길이가 얼마 될 것 같으냐. 요것도 중점, 요것도 중점입니다. 3대잖아. 그럼 요 사다리꼴 넓이 구할 때 어떻게 넓이 구하냐면 요 높이가 3이, 요 높이가 5지.
5,
요 사다리꼴만 생각한다면 여기다 곱하기 뭐 3 해가지고 곱하기 2분의 1 하겠지.
3,
요것만 생각한다. 그런데 나머지도 다 똑같거든. 그럼 또 한다고 했을 때가 요 사다리꼴 면적 구할 때 있잖아.
5 더하기 11 더하기 곱하기 11
그렇지. 높이 11이지. 곱하기 3 곱하기 2분의 1.
2
여기다 좀 적어보자. 그 다음에 또 말. 11 더하기
더하기 8 더하기 더하기 2분의 2 8 2 더하기 곱하기 2분의 더하기 1 곱하기 3 나누기 2분의
요것만 집중해. 그 다음 이거는 2 더하기 곱하기 3 곱하기 2분의 1 조금만 더 했어요.
1
자, 요 놈은 어떻게 했을 것 같아?
4 3 곱하기 1
사실은 이것도 사다리꼴로 0이라고 또 생각해도 상관없다. 요 높이 얼마인데?
3
3이지. 삼각형 넓이니까 2분의 1이지. 밑변이 얼마?
1
똑같이 3 아이가 밑변.
아, 3이다.
맞지? 요 끝에 거, 요 끝에 거.
1 곱하기 1 곱하기 3
보자. 1 더하기 이제 0이라고 보자. 맞지?
곱하기
곱하기 3. 자, 관찰을 이거 보면 이게 이제 이거 같다는 거 의미적으로 알아야 돼. 조금만 되겠는데. 전부 다 이제 2분의 1이 있지. 2분의 1이 있지. 그리고 전부 다 또 3은 있거든. 그럼 이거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3은 있고 2분의 1, 전부 다 2분의 3, 2분의 3 공통으로 다 있잖아. 2분의 3, 2분의 3 공통 다 있지. 요거 다 합해볼 건데 어떻는데? 3이 몇 개 있는데? 요 3 하나 있네. 여기 3이 하나 있네. 3이 두 개가 있지. 요걸로 묶어가 다 더하겠. 3이 두 개, 5도 두 개 있잖아. 5 두 개. 이거 왜 11 했지? 11도 두 개 있잖아. 8도 두 개, 2도 두 개 있잖아. 1 맞지? 그러면 여기는 2분의 1이 있잖아. 이렇게 다 분배 법칙 써주면 어떻게 되는? 3 더하기 5 더하기 11 더하기 8 더하기 2 더하기 1 이렇게 되는. 이게 이거와 같이 안 보여줬다. 네. 도수가 다각형과 가로축 세로축 둘러싼 넓이는 히스토그램의 넓이가 이게 많이 쓰일 거야. 끝. 근데 조금만 마무리해. 1번만.
마지막이에요.
몇 개나?
많이 엄청 많이 남았어요.
아니야, 몇 개 안 남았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3. 표 문제만 하는데 하자. 차근차근 하자. 오늘 다 끝내자. 평일에는 다 하기 힘들어.
근데 이거 혼자 할 수 있어요.
그래도 이왕이면 좀 부드럽게 되게 하기 위해서 내가 하는 거야.
자, 1번 OX 요거 안 들어간다 했지.
아, X, X 틀렸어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계급의 크기는, 어? 계급의 크기가 3%라고? 아, 이게 프로테이저 돼 있잖아, 이게.
맞아요.
프로에서 6%인가. 방영한 단막극은 30편.
맞아요.
얘들 다 합한 거 맞나? 시청률 9% 미만 단막극은 미만이니까 요거하고 요거만 다 하면 되겠네.
8, 맞아요.
3하고 8도 맞고. 시청률 10%의 단막에 속한 계급의 전체가 몇 개였더라? 다 합하면 3 더하기 5 더하기 11 더하기 8 더하기 3, 8, 19, 20, 31인가? 요거 3이고 요거 5고 요거 11이고 요거 8이고 요거 2고 요거 이거랑 이거랑 요거랑 요거 합치면 10인데 요게 8이니까 8하고 2 더하면 20, 30. 그럼 전체 30 중에서 시청률 10%보다 10% 속하는 거. 여기 이거지. 10 곱하기 100. 아, 도수 물어봤지. 시청률이 10%인 계급의 도수. 여기 계급 도수 얼마인데?
1점
몇 명인데? 11명인데, 11명. 11개가 맞잖아. 1번. 한 줄에 반 학생들의 갯벌체험에 수확한 조개 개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저 보이지 않는 조개를 30개 이상 수확한 학생이 전체의 10%, 10%개 이상이 지금 유명한 학생 수. 그러니까 여기는 조개 개수지. 조개 개수인데, 자, 도수 분포표를 한 겁니다. 10에서 15개가 몇 명? 3개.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문제 풀 때는 네가 이거 3개, 5개 몇 개고, 8명, 2명, 1명.
6, 2개.
그럼 이거 다 합치면 몇 명? 3, 아, 8, 8이니까 16, 19명 아니라. 계급 여기에 속한 학생 수는 몇 명인지 모르잖아. 전체가 몇 명이는지, 뭐, 전체 몇 명 모르지. 요걸 통해서 알아야지. 전체가 몇 명인지 모르겠는데, 30개 이상.
8 더하기 2 더하기 1이
아니지. 30개 이상이면 8 안 들어가잖아. 2 더하기면 3이지. 요게만 100분의 10이라 이 말이야.
그
30명이지, 30명. 맞지? 그럼 몇 명인지 알 수 있겠다. 30명에서 몇 명 빼야 되겠네. 19명 빼야 되겠다. 화장 다 했나?
11명.
응.